문인재도 컨디션이 괜찮아요. 문인재가 힘을 쓰고 조창인 따라가고 최대웅이 따라 나서는, 오히려 최대웅이 힘을 쓰고 조창인이 몰고 가고 문인재가 후미권 끌어막는 작전 펼쳐 나가게 된다면 김재웅이 고전할 가능성도 배제할 수 없는 것 같습니다. 그 점 때문에 배당이 한번 만들어지게 된다면 아무래도 조창인의 직선 취발은 가능할 것 같습니다. 조창인하고 최대웅의 동반 입상, 문인재도 받아가면 따라 나설 수 있는 것 같아요. 최근 들어서 조금씩 조금씩 경주에 대한 <laughs> 자신감 찾아 나가고 있는 상황이라는 점에서 조창인하고 최대웅입니다. 조창인하고 문인재 정도는 충분히 생각해 볼 수 있는 상황이라는 점 말씀드리고 싶은.
있습니다. 5번, 1번, 4번, 2번, 6번, 3번, 7번 선수의 한판 승부. 5번 최대용 선수가 여전히 선두, 이어서 1번 조창인 선수, 뒤쪽은 4번 문인재, 이어서 2번 김재웅 선수, 뒤쪽으로 6번 김재훈 선수의 옆쪽은 3번 김성진, 뒤쪽으로 7번 서동방 선수, 출전 선수 모두 상대방 선수가 먼저 스퍼트하기를 기다리면서 이제 마지막 큰 바퀴. 5번 최대용 선수 뒤쪽에서 저측이 승부수를 던지는 1번 조창인 선수입니다. 1번 조창인 선수 바깥쪽에서 피치를 올리고 있는 4번 문인재 선수와 2번 김재웅 4코너 통과. 1번 조창인, 1번 조창인, 1번, 4번, 2번.